유튜브적 오프닝 하겠습니다. 잠깐 물 좀 축이고, 물 좀 축이고. <laughs> 쓸데없이 긴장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겜튜브입니다. 겜튜브! 겜튜브 돌아온 겜튜브 돌아온 겜튜브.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뿌요뿌요2입니다. 네? 뿌요뿌요는 이미 했잖아요. 왜 컨텐츠 돌려 막으세요? 라고요? No no. 오늘 제가 할 뿌요뿌요2는 지난번과는 아주 다릅니다. 아주 쉽다! 아주 쉽다 난이도로 뿌요뿌요를 개박살 엔딩을 봤는데 아마 그 내려오는 속도만 좀 빠르지 다른 거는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에는 한번 아주 어렵다로 클리어하기 영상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뿌요뿌요2에서 제일 어려운 아주 어렵다 난이도로 켠왕을 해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9시에 영상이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저한테는 2시간밖에 없고요. 2시간 안에 <laughs> 아주 어렵다 뿌요뿌요2 켠왕 엔딩을 볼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이쁜 루루로부터 안녕하세요. 항상 아르르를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는 루루예요. 이쁜 내 얼굴이 안 보여. 속상해. 뿌요뿌요2를 구입하시다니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셨어요. 아마 당신의 IQ는 물론 EQ까지 쏙쏙 올라갈 거예요. 왜냐고요? 머리를 쓰니까 이 멍청아. IQ가 올라가고 귀여운 캐릭터 아르르만 빼고 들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줍니다. EQ가 올라가고 아차, 게임을 진행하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일로 전화주세요. 지금은 부도가 났답니다. 그럼 엔딩을 향하여 출발! 이제는 없어진 컴파일 코리아. <laughs> 이제는 없어져버린 그 회사.
파당큐.
별거 아닙니다. 야! 별거 아니에요 진짜. 하지 말까 그냥? 30분 만에 깨주지. 갑시다. 야! 얘가 제일 쉬워요. 1단에서는 얘가 제일 쉽습니다. 나도 조금 여유를 가지고 재미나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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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쟤 죽어 쟤 죽어. 이거 봐, 이거 사실 난이도는 똑같은데 내려오는 속도가 좀 다를 뿐이야. 아시겠어요? 이 친구는 그냥 밟고 가는 친구. 밟침. 대충 이렇게 쌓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막 터지네요.
오케이, 오케이. 1단계 클리어. 근데 2단에서도 약간 방심을 하면은 안 되는 게, 아니 이게 너무 빨리 내려오는데? 오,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머메이드. 나는 웰메이드. 나 너무 빨리 내려와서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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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2단계 클리어. 3단계에서 저 가지만 피하면 돼요. 어떻게 3단계 너무 빨리 내려오는데 맞춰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쟤 노래 불러. 콧노래 부르잖아. 어떡하면 좋지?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내가 미쳤다, 맞지? 아, 경고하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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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창문 닫자. 와, 진짜 다르게 다르다. 너무 어려운데? 오, 개 잘해. 쟤 왜 이렇게 잘하니? 나 이거 못 깨겠다, 오늘. 야, 그러지 마, 진짜. <laughs> 야, 콧노래 부르지 말라고. <laughs> 너무 어려워요. 약한 모습 보이지 마. 어? 방심하는 순간! 빠당 큐 되는 거야. 아, 나 너 다시 살아나면 지금 하드에 불 지를 거야. 안 돼! 아, 안 돼! 너 왜 그래, 진짜! 안 돼, 너 왜 그래! 빠당 큐 되는 거야. 와우, 야, 진짜! 아주 어렵다가 이런 거구나. 아, 이거 고인물 정도로는 안 되고. <laughs> 야! 나 준비도 안 됐는데.
해골물 플레이 일부러 안 하시는 거죠?
이기고 싶다! Yes! 어? 뭐야? 딱딱 보여서 이겼나봐. 아, 근데 포인트가 너무 많이 남았어. 3단계 clear! Victory is mine! 큰일 났죠, 지금? 아우! 야, 켜낭 할 수 있겠는데?
하나 할 수 있겠는데?
왜? <laughs> 하지마. I'm nothing. 아, 뿌요뿌요 왜 이렇게 어려워? 다 싫어. 너네 다 싫어. 뭐야, 세상은 다 거짓말이야. 거짓말쟁이들. 아, 나 진짜 엄마한테 이러고 싶어. 아! 그거 봐. 이렇게 사람을 진심으로 짜증내게 하는 게임이라니까? <laughs> 야! 야! 너 싫어. 나 너 싫어해. 아! 너 싫다고! 아. 개 잘한다, 개 잘한다, 씨. 개 잘한다, 너. 너 잘한다, 야. 야, 너 잘해! 내 사람이 어떻게 컴퓨터를 이겨. 이건 새돌이도 마찬가지야. 고객님, <laughs> 인간은 안 되세요. 인간은 못 이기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발 살아나지 마라. 제발 살아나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laughs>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안, 아이! 죽었네. 여유롭게 갑시다. 4단계 클리어! 와, 레벨 5까지 오는 게 너무 힘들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아까랑 난이도는 사실 비슷할걸요? 내가 포기를 안 하고 빡종을 안 하고 계속 버티느냐 마느냐의 차이일 것 같아. 그냥 실수로 ESC 누르고 포기할까? 어야, 어야, 그래 봐. 그렇게 나와봐. 어? 그런 식으로 해봐. 어! 미안해. 그런 식으로 하라고 그런다고 진짜 그런 식으로 할 줄 몰랐어. 어떻게 진짜 빨리 내려온다, 근데. 가자! Yes! Yes! 와! 와! Yo, man! Yo! Oops. 너 좀 한다. 근데 그거 알아? 나도 좀 하거든. 아, 근데 포인트 남았다. 아, 포인트 남았어. 나 얘가 제일 싫어. I hate you. 가라? 사람들이 다 너 싫어해. 어? 인간들 다 너 싫어한다고. 막 자존감 깎고 싶어. 어? 제 코끼리의 자존감 깎고 싶다고 나 지금.
AI 자존감 깎는 햄튜브.
임자. 나 힘들어. 임자. 좀 봐주시오. 저 아시지 않소. 웃지만 마시고 대답을 좀 해주시오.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그때 그 시절 마음으로 해야겠어. Yes! 안 돼, 너 살아나지 마! 제발 살아나지 마! 켠왕! 진짜 할 수 있을까, 내가? 나는 솔직히 자신이 없는데. No! 부채질 시작하지 마라. 부채질 시작하지 마. 얘만 이기면 사탄인데. 얘만 이기면 사탄인데. 사탄 걔 허접이란 말이에요. 어? 쟤 별로야. 쟤 못해. 뭐야, 쟤 못하잖아. <laughs> 드디어 사탄! 드디어 사탄! 얘만 이기면은, 아주 어렵다, 정복이 아주 어렵다, 정복. 대박! 뭔가 내려오는 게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쟤 시작하자마자 왜 힘들어하지? 사탄, 넌 정말 허접이 맞구나. 어디 가서 뿌요 마스터라고 하지 마. 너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잘하네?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무시했어. 미안해. 아, 미안하다고 했는데 왜 그래. 아우, 너무 잘한다. 아유, 우리 사탄이 너무 잘하네? 사탄이 잘한다.
유노윤호 닮아가지고 부여 잘하네.
아, 야, 야, 야. 우리 사이에. 아, 왜 그래. 삐졌니? 사탄이 삐졌니? 야! 야! 야, 너 진짜. 다시.
여기까지 오다니.
여기까지 오다니! 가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가자. 오케이, 파이어가. 파이어가, 쟤도 잘하네. 함! 함! 오케이, 오케이. 파이어. 오, 좋아, 좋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요. 와, 하면 되는구나. 하면 된다. 펑. 아주 어렵다. 별거 아니네. <laughs> 아, 뭐야. 뿌요뿌요. 아주 어렵다. 뭐, 어렵다, 어렵다 해가지고 뭐 얼마나 어렵나 했네. 눈 감고도 깨겠네. 아, 진짜. <laughs> 아, 어떡해. 너무 신나. <laughs> 저거! 저 진짜 20년 만에 깬 거예요. 와, 나 진짜 너무 저한테는 지금 너무 남다른 기분이고, 진짜 하늘에 계신 뿌요신님께 감사드리고, 집에서 저를 사랑해주는 우리 어머니 그리고 우리 구름이 너무 고맙다. 덕분에 내가 이렇게 뿌요뿌요 아주 어렵다 깰 수 있었어. 사랑한다.
그 답답한 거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다 가졌다. 다 가졌어, 햄튜브. 4832초가 걸렸대요. Total continue 53번? 내가 53번 죽은 거야? 진짜 많이 죽었잖아? 와, 나 이거 깬 거 녹화해놓은 거 봐. 이거 이제 선바님 매길라고 만든 영상이에요. 선바님은 못 깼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바님한테 매길라고 보낸 영상입니다. 너무 잘하지. 이전엔 더 잘했어. 더 잘했습니다. 엔딩 크레딧에 이렇게 선바님한테 매기는 영상 만들라고 합성하고 <laughs> 쓸데없이 정성스럽게 합성하고요. <laughs> 펑.